이 땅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는 건강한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건강치 못한 사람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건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건강치 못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병원에서 이 사람은 건강하다고 했으니까 건강하고, 건강하지 못하다고 했으니까 건강하지 못하고, 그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내 마음속에 뭔가 소원이 있으면 건강한 사람이고 소원이 없으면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소원이 없으면, 아니 소망이 없으면 그냥 이대로 살다 죽지 뭐. 그냥 내가 강제적으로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냥 하루하루 지내다가 저러다한테 그냥 가는 거지 뭐 하고 그냥 자포자기한 삶을 사는 사람을 가리켜서 건강치 못한 삶을 사는 사람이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우리 스피노자의 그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뭔가 계속 도전하고 뭔가 좀 꿈을 꾸어보고 뭔가 좀 소원을 갖고 한 걸음 좀 이렇게 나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아마 건강한 사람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2022년 상반기를 보냈습니다. 이제 하반기를 시작을 지난주부터 했는데, 상반기에는 여러분들이 건강한 삶을 살았는지, 하반기에는 내가 건강한 삶을 살고 싶은지, 살게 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상반기에도 소원이 있었고 하반기에도 내가 상반기에 비록 다 못 이루었지만 한번 이뤄보겠다라고 하는 소원을 갖고 시작을 하시는지 한번 나를 들여다보면, 아, 나는 건강한지 아니면 건강하지 못한지 한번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강한 사람은 소원이 있다고 봅니다. 한번 해볼까요? 건강한 사람은 소원이 있다. 그럼 여러분들은 무슨 소원이 있습니까? 막연하죠? 좀 크게 얘기해보면 구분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나는 국가의 소원이 있겠죠. 우리나라의 소원. 우리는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소원은 뭐로 들었어요?
통일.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렇게 했단 말이죠. 두 번째는 뭐가 있었을까? 제가 알기로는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아마 내가 살면서 우리나라의 소원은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제가 살아오는 날 동안, 물론 저 선배들은 뭐였겠어요? 독립이었겠지. 독립을 꿈꿨겠죠. 우리 때는 잘 살아보세요 한번 했을 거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했을 거야. 지금 국가의 소원은 뭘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모두가 인정하는 우리 소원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딱 한마디로 말할 만한 것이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건 난 중요한 것 같아요. 모두의 소원이 만들어지는 거. 그래서 함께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거. 이런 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봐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교회도 가정도 사업장도 직장도 학업의 장도 또 여러분의 각양의 삶의 자리에도 다 나름대로 뭐가 있겠어요? 소원이 있겠지요. 아이, 소원이 있긴 어딨어요. 목사님 정신없는데 지금 그냥 하는 거지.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다 뭐가 있다? 소원이 있다는 거죠. 저는 국가를 위해서 이런 소원을 가져봐요. 좀 우리나라가 법이 좀 공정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어떻게 된 놈의 세상이 그냥 사람을 죽여도 그냥 몇 년 형 받고 말어. 아유, 상대방은 죽었는데. 아니, 성경은 죽였으면 어떻게 하라고 해요? 죽이라고 했는데, 아니, 사람을 죽였는데 그냥 몇 년 받고 나와. 뭐 정신이 어떻게 됐다, 어떻게 뭐 핑계가 많어. 그리고는 사람을 죽였는데 그냥, 아유, 우리가 볼 때 형벌이 너무 가벼워도 그렇게 가벼울 수 없어. 아, 누가 들어봐도, 아, 그만큼 벌 받았으면 됐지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이상하네? 이게 벌이야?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공정한 법이 좀 집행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동성애를 막 합법화시키려는 사람들이 있다는데 이런 못된 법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는데 좀 잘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민선 8기 지방자치제가 또 새롭게 시작했는데 잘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이제 국가를 위한 우리 소원이 될 수 있단 말이죠. 이런 소원을 가지고 뭐 해줘야 돼요? 기도해줘야죠. 막 원망하고 불평만 하지 말고 하나님 대통령이 잘하게 해주세요. 국무위원들이 잘하게 해주세요. 국회의원들이 잘하게 해주세요. 도지사, 시장, 뭐 도의원, 시의원 이런 사람들이 잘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주고 협력해주고 그래야 한단 말이죠. 한번 잘해봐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열심히 협력해주고 응원해줘야지요. 그럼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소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교회가 빨리 빈자리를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 이게 한 50석 되거든요. 조금만 하면 찰 것 같아. 할렐루야. 그리고 또 지역사회에 아, 그 교회 좋더만. 아이, 거기에 교회가 있으니까 좋아. 이런 소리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면 서로 의지하고 서로 좀 아이고 오면 만나면 힘이 돼요. 해서 여기 올 때마다 좀 성도들이 막 행복한 마음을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큰 교회도 아니지만 작은 힘을 가지고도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선교에도 우리가 좀 기여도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에 최선을 다하고 뭐 크고 작은 책임을 맡아서 내가 뭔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교회가 되는 게 제가 꿈꾸는 우리 유곡교회 모습이에요. 막 크게 교회를 짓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이렇게 이 자리가 좀 행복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각 기업을 갖고 있는데 기업을 향해서도 또 여러분이 기도의 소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특히 우리 교회는 우리 이영수 권사님께서 또 사업을 하시는데 빨리 이 아산 덕분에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들어가서 잘 해결됐으면 좋겠고, 천안 덕분에 왕성하게 해서 좀 사업체가 잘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또 속한 모든 직장들이 또 다 잘 되고, 여러분들이 속한 직장이 잘 돼야 됩니다. 잘 돼야 여러분들이 봉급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속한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쓰임받고 더 인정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속한 모든 직장들이 다 건재하기를 또 기도해요. 아, 건재해야지. 아유, 막 여러분들 좀 미안하지만 데모한 사람들 보면 이게 자기네 회사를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잘 모르겠어. 자기네 회사가 살아야 나도 살 거 아니에요. 근데 막 이판사판으로 사는 사람들 보면 저건 아닐 텐데 하는 생각이 드는 거야. 서로 살아야지. 기업주도 살아야 또 직원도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서로 잘 돼야 한단 말이죠. 그런 소원들이 있었을 거고, 또 자녀들을 위한 소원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학생들이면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고, 수험생들이면 합격했으면 좋겠고, 또 진로를 놓고 또 목표를 두고 달려가는 사람도 있으면 자녀들의 앞길이 활짝 열렸으면 좋겠고, 할렐루야. 이런 소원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또 가정적으로는 또 온 가족이 다 예수 안에서 하나 됐으면 좋겠고, 또 서로 힘이 되는, 이 얼마나 이 험한 세상을 살아요. 그래서 서로 힘이 되는 그런 서로의 응원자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항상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건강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를 맞이해서 새롭게 세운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목표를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적으로 자기 발전을 위해서 또 노력할 텐데 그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좀 쓰임받는 그런 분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모두가 부담스러워하는 혹시 채무가 있으면 그 채무들을 빨리빨리 갚기 바랍니다. 그리고 넉넉해서 끌어가지 말고 좀 팡팡 좀 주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각자 나라면 나라, 뭐 기업이면 기업, 자녀면 자녀, 뭐 사업장이면 사업장, 직장이면 직장, 하여튼 뭐 할 것 없이 다 그런 곳곳마다 다 뭐가 있어요? 소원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그런 소원들을 잘 한번 이제 두 번째 주니까 한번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소원들을 잘 정리하는 것이 뭐예요? 그 기도 제목이 되는 거야. 그런데 소원도 정리도 안 하고 기도도 안 하면서 잘 되길 바래. 그건 좀 이상하지요. 소원이 잘 어떻게 어떻게 할 거면 정리를 좀 잘 하셔서 그냥 6개월을 보내지 마시고 의미 있게 6개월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이게 건강한 사람이야. 아, 소원이 있어야지. 아, 우리 교회를 보면서 소원이 있고, 여러분의 집을 보면서 소원이 있고, 소원이 있어야지. 뭐 비전이라고도 좋고, 뭐 드림이라고 좋고, 다 좋아요. 우리 말하는 소원, 뭔가 바라는 거야. 소도 살아있으면 바라는 거고, 원도 바라는 거야. 사실은 다 바라고 바라는 거예요. 소망도 마찬가지로 다 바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한번 바래 보시기 바랍니다.
바람을 갖게 하는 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좋은 어떤 에너지, 좋은 어떤 하나님의 경륜이야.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그걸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려고 우리의 그런 꿈을 갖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보세요. 그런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소원을 주시고 그 꿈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이렇지 않단 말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천천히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뭐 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뭐 하지 마라? 시기하지 마라. 악을 행하는 놈들, 불의를 행하는 놈들 어떤 놈들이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미안하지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잘 살아야 될 텐데 세상은 이상하게 거꾸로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아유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데 왜 나는 좀 이렇게 살고 저놈은 하나님도 안 믿는데 왜 저렇게 삽니까? 하고 우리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불평할 때가 많이 있어. 어? 아, 운전면허도 되게 없는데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어? 뭐 하는 거 보면 정말 뭐 아주 못되게 사는데 막 잘 나가. 이런 거 보면 막 나는 화가 나더라고. 어? 여러분들 화가 안 나나요? 사람의 마음이 그렇단 말이야. 그럼 다 자연스럽게 뭐가 나와요? 불평이 나와. 그리고 괜히 뭐가 나와? 시기가 나와. 이 사람의 마음이 솔직히 말하면 이래요. 이렇게 돼. 되더라고 나는. 근데 그렇게 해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러지 마. 아니 마음이야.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되지. 근데 그래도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말라는 일을 설명을 해. 그러지 말라. 왜냐하면 보세요. 그들은 어떻게? 풀처럼. 풀은 어떻게 해요? 눈에 보이는 족족 뽑아버리지. 그리고 못 뽑으면 어때요? 다 베버리지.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질 것이 될 거니까 지금 좀 너희들 눈에 잘 나가가지고 좀 불평이 되고 시기거리가 된다 한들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꿈을 줬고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꿈을 이룬다고 하는 것이 믿어진다고 한다면 두려워하지 마라. 시기하지 말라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거야. 저들은 다 어떤 때다? 풀의 때밖에 안 된다. 풀은 잠깐 있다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뭐처럼 쉬잖아요? 푸른 채소처럼. 채소 따봐요. 따면 금방 싱싱하잖아요. 근데 금방 시들어져 버립니다. 한번 장마 와봐요. 다 녹아버립니다. 그거 잠깐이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괜히 불평하고 그것 때문에 괜히 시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불평하지 맙시다.
불평하지 맙시다.
시기하지 맙시다.
시기하지 맙시다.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시기는 아마 부러움에 되는, 부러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야. 부러움은 뭐 하는 거래요? 그래, 지는 거래. <laughs> 부러움은 지는 거래. 시기하면 지는 거래. 시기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졌다는 거지. 내가 없는 걸 저놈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 부러운 거지요. 그러면 이미 뭐 한 거예요? 진 거야. 우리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만드시겠어요? 한번 따라서 이기게 하신다.
이기게 하신다.
아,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기게 하시지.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기게 하시죠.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여호와를 보다는 여호와께 의뢰하고 아마 더 구멍 붙여봤을 것 같아. 하나님께 내 모든 의뢰는 뭐예요? 맡기는 거지. 하나님께 맡기고 선을 행하라. 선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모든 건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나에게 기대하시는 일만 해라. 우리 마태복음 6장에 나오는 말씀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뭐예요? 의식주의 문제를 다 보너스로 더해 주신다. 그 말씀처럼 우리는 그냥 뭐만 해요? 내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일에만 궁핍한 사람이 돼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어떻게 된다? 배부르다고 했잖아요. 의가 뭐예요? 하나님의 일이죠. 그래서 땅에 머무는 동안 무엇을 먹거리로 삼아라? 하나님의 성실. 하나님은 반드시 성실하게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이 뭐예요? 나를 책임지는 거지. 나를 책임지는 거. 나를 책임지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야. 나를 사랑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야. 여러분, 부모들의 일이 뭐예요? 자식 챙기는 게 부모의 일이지. 부모들이 자기 잘 먹고 잘 살라고 일하는 사람 봤어요? 우리 이현영 원사님께서 핵 빠지게 일하시는데 뭐 본인 잘 먹고 잘 살라고 살찌려고 뭐 일해요? 다 새끼 주려고 챙기면서 일하는 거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부모의 일이야. 누구도 그러세요? 하나님도 그래. 하나님의 일이 우리 위하는 거지. 뭐 하나님 잘 드시려고 일하시겠냐고. 어? 사랑하는 사람이 살아가는 목적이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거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더 하나님의 성실을 먹거리 삼읍시다.
하나님의 성실을 먹거리 삼읍시다.
하나님의 성실을 먹거리 삼읍시다. 근데 여러분 미안하지만 다 될 수는 없고 하나님의 성실을 믿지 못하고 먹거리 없다고 도망갔다가 큰 망신 당한 사람들이 성경에 몇 나와요. 대표 인사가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지. 그리고 마누라를 뭐라고 그랬어? 누이라 그랬지. 또 어떤 사람은 가서 남편 잃고 두 아들 잃고 난리난 집이 있죠? 누구요? 나오미지. 아까 여러분 찬송했죠? 마라의 쓴물 그랬잖아요. 나오미란 말은 우리말로 사랑받는 자라는 뜻이야. 그래서 자기가 돌아왔어. 이제 베들레헴 돌아왔거든요. 돌아와가지고 사람들이 야, 나오미가 왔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첫 마디가 뭐라 그래요? 야, 이제부터 나를 나오미라고 하지 마. 나를 뭐라고 불러? 마라라고 불러. 마라가 뭔데? 쓴 것이란 뜻이야. 사랑받는 자라는 자기 이름을 가지고 자기 이름을 포기해버리고 내 이름은 지금부터 뭐예요? 쓴 거야. 왜? 가서 하나님을 성실한 먹거리로 내가 여기지 않고 거기 모압에 가면 먹거리가 있다 그래서 갔는데 가가지고 뭐 했어요?
서방 죽고 큰아들 죽고 둘째 아들 죽고 큰 자부 떠나가 버리고 겨우 누구 데리고 왔어요? 작은 자부 하나 데리고 왔어. 그 이름이 뭐예요? 룻이야. 하나님을 먹거리로, 하나님의 성실을 먹거리로 삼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리저리 갔다가 쫄딱 망했던 인사들이 바로 아브라함이고 바로 나오미야. 나오미예요. 그래서 뭘 먹거리로 삼아라? 하나님의 성실을 먹거리로 삼아라. 여러분 명심하세요. 한번 따라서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위해 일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온 천지에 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나만 사랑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함이 사랑 아니냐고. 우리 아가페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잖아요. 사랑은 뭐예요? 사랑하는 사람밖에 안 보이는 게 사랑이죠. 안 그래요? 하나님 바보요. 누구 바보요? 우리 그러잖아. 딸 사랑하면 무슨 바보라 그래? 하나님은 누구 바보야? 아무튼 지금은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나 바보다. 할렐루야? 옆 사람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 하나님 나 바보야. 나만 바라보고 계셔. 나만 성실하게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시란 말이야. 다른 게 보이면 사랑하는 게 아니지. 하나님 사랑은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지. 그러므로 볼까요? 4절에 한번 크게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라. 옛날에 여기 네 개가 없었어요. 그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라고 했는데 지금 여기 네 개가 들어있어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마음속에 다 뭐가 있어요? 소원이 있어. 소원이. 근데 그 소원을 누구에게 이루어져요? 바로 너에게, 그 소원을 갖고 있는 당사자에게, 바로 나에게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딴 사람에게 이루어 주시는 게 아니라 바로 나에게 콕 집어서. 여러분 김자호가 이호할 때 콕 집어서 이거라고 말하는 거라고 했어요? 콕 집어서 바로 나에게. 우리 뭐만 하면 돼요? 그 악인들, 그 나쁜 사람들을 향해서 불평하고 그냥 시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성실하게 나를 위해 일하시고 계시니까 나는 그냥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뢰하고 그냥 맡기고 그냥 나는 뭐만 하고 산다? 기뻐하고 산다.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요? 기뻐하며. 여러분 좀 있으면 맛있는 것들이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개봉 박두인데요. 빨리 올라가서 좋겠는데 예배를 마치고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그 맛있는 걸 만드는 양반들이 억지로 했을까요? 기쁘게 했을까요? 나는 안 봐도 부끄럽게 여기서 다 보이거든. 기쁘게 했을 거라. 할렐루야? 기쁘게. 그래 기뻐하면 하나님 어떻게 해주신대요? 그렇게 기쁘게 하면 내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기왕이면 소원을 좀 크게 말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긴 얘기인데 우리 성경 읽지 말씀에서 따라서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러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는 뭐예요? 내 소원대로. 근데 그 소원이 크면 크게 이루어질 것이고, 그 소원이 쪼잔하면 쪼잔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기왕 하려면 내 입을 어떻게 열라? 그런 건 잘 안 하나? <laughs> 내 입을 크게 열라. 기왕이면 좀 소원을 좀 크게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볼까요? 5절에 내 길을 어떻게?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다 외워야 돼. 한번 같이 5절 보죠. 시작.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뭐요? 한번 따라주세요. 그가 이루시고.
그가 이루시고.
다시 한번. 그가 이루시고.
그가 이루시고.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지. 근데 미안하지만 우리는 누가 이루려고 그래요? 내가 이루려고 그래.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막 이루려고 그래. 내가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내가 건강하려고 그러고, 내가 열심히 뭐 노력해서 돈 벌려고 그러고, 내가 뭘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뭔가를 이루려고 막 해. 근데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누가 이루시고? 그가 이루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착각은 많이 해요. 우리는 맡기고 뭐 해요? 의지하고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기쁘게 하나님의 일만 하면 돼요.
아멘.
여기 롱목사님 죄송하지만 우리가 한 20년 전도 뭐 만났을 때는 큰 환자셨대요. 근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제일 건강한 양반이 목사님이에요. 여집사님보다 훨씬 건강해. 여집사님은 맨날 20년 동안 나 만날 때마다 목사님 나 허리 아파요 그러고 앉아있어. 맨날. 근데 목사님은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왜? 몸 바쳐 주의 전에서 충성하니 하나님이 뭘 주셨어요? 건강 주셨어요. 이건 고전이야. 내가 몸으로 충성하면 하나님은 건강 주시고, 내가 물질로 충성하면 하나님 물질로. 이건 고전이야. 이건 영원한 절대 불변의 진리야. 이건 모든 성도들이 다 간증하는 거예요. 그러다 예수님 일 안 하셨다는 건 아니에요. 하여튼 목사님 그렇게 건강이 안 좋으셨는데 얼마나 건강한지 모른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뭐예요? 맡기고 의지하면 누가 이루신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우리는 도구일 뿐입니다. 이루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얼마나 황송한 말씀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지 몰라요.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가장 밝은 때가 정오잖아요. 해가 중천에 뜨는 거니까, 가장 정중앙에 뜨는 거니까. 근데 미안하지만 나에게 의가 있어요? 나에게 공의가 있어요? 우리는 없지, 사실은. 여러분, 달이 스스로 발광합니까? 안 하죠. 태양에 의해서 달은 그냥 빛일 뿐이지요. 우리가 그렇다는 거지. 우리가 그냥 선한 마음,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그냥 하나님의 일을 그냥 조금 하고 있으면 하나님 어때요? 야, 너 잘한다 하고 우리를 띄워주신다는 거지. 우리가 무슨 의가 있고 무슨 공의가 있겠어요?
그럼 우리가 하는 얘기, 결론적인 얘기 볼까요? 우리 다 20절까지 못 가겠죠. 조금만 더 봅시다. 7절. 그러므로 우리가 할 얘기 딱 하나 있어요. 한번 크게 읽어보시죠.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아멘.
여호와 앞에 어떻게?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뭐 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뭐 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뢰하고 의지하고 맡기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우리하고
하나님이 이루실 거니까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아멘.
한번 더 참고.
참고.
쉽지 않죠. 여러분 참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운
너무 어렵지. 너무 어렵지. 우리 못 참습니다. 못 참아요. 그런데 한번 더 봐요. 참게 해주신다.
참게
우리는 못해요. 우리 성격은 못해. 우리는 못한다고 인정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참아지게 해요. 그걸 기다리게 해. 그걸 참담하게 해요. 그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하라! 여호와 앞에 잠잠해라! 여호와 앞에 참아라! 여호와 앞에 기다리라! 라고 말씀했지만 사실은 명령처럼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깊은 의미를 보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나에게 뭘 주세요? 힘을 주십니다. 그 보세요. 계속 나오잖아요. 어떤 사람이 길이 형통합니다. 어떤 놈이 자꾸 악한 꾀를 내면서 지는 잘 돼요. 그런 놈 보면 화가 나잖아요. 그럼 뭐가 나와요? 불평이 나오잖아요. 그럴지라도 뭐 해라? 불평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왜냐하면 궁극적인 승자는 누구니까? 나니까, 나니까. 보세요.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다. 분을 내고 노도 막 분노하는 거죠. 분노 붙인 거죠. 그런 거 다 버리고 불평하지 말고 그냥 한번 기다려 보세요. 왜냐하면 구절에 보세요. 진실로 악을 행한 자는 어떻게 된대요? 끊어지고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만 어때요? 땅을 차지해요. 한 절만 더 보고 마칩니다. 10절 같이 한번 읽어주시죠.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니 내가 그곳을 어때요? 어디 갔지 하고 자세히 살펴봐도 없대. 없대요. 없대요. 그러니까 그 악인이 뭐 지금 좀 잘 나간다고 뭐 내가 제일 잘 나간다고 해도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미안하지만 10절까지 할 거예요. 다 끝났어요. 별로 좋은 예는 아닌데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잖아요. 대통령이 얼마나 옛날 그 조선시대 왕들처럼 대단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대단한 사람들이 미안하지만 끝나고 난 다음에 곱게 살고 있어요?
곱게 사는 일들이 별로 없어요. 이승만 대통령은 망명 가버리고, 박정희 대통령은 총맞아 죽고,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감옥 가고, 뭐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 감옥 가고, 뭐 하여튼 제대로 노무현 대통령 뭐 자살해버리고, 우리나라 대통령은 대단한 사람들인데 이 대단한 사람들의 끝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대통령 못지않게 대단한 사람이 누군 줄 아세요? 우리나라에서? 제가 있을 때는 안기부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국정원이라고 해요. 제가 군대에 있을 당시에 그 안기부의 파워는 어느 정도냐면 날아가는 새도 너 떨어져! 그러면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릴 정도의 권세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국정원장 이름을 가졌던 사람들 13명 중에 7명이 피고가 돼서 법정에 섰어요. 근데 대통령 다음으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사람이거든요. 여러분들, 우리가 볼 때 대단할 것 같은데 별로야. 그래도 대통령은 5년 하지. 근데 국정원장은 5년도 못해. 그런데 잠깐 하고 나서 그게 되는 거야. 그런 거로 좀 잘 나가는 사람이 있다고 불평하고 시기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런 거 별거 아니야. 우리 옛날 노래 그러면 권불은 10년이요. 권불 10년이요. 화무는 11호입니다. 권세는 불과 10년밖에 두 번 해봤자 10년이잖아요. 대통령. 근데 우리 두 번 못하지. 우린 단임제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중임이지만 8년밖에 못하잖아요. 그리고 꽃은 피어봤자 열흘이면 가고, 이례적으로 오래 피는 꽃이 뭐예요? 백일홍 아니야. 나머지는 다 그냥 그러고 가잖아요. 별로 그렇게 불평하고 시기할 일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 뭐만 하면 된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뭔지를 우리가 감당하고 있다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소원들이 어떻게 된다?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아멘.
누가 하십니까? 누가 이루십니까?
하나님.
그가 이루십니까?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누가 이루신다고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지금 여러분들 앞에 막 재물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엄청 커. 그래서 제일 큰 문제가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이 더 크시냐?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문제가 더 크냐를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이 문제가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요. 이 문제보다 누가 더 크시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라고 믿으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이 문제가 크고 하나님이 작게 보이면 이건 됐다 크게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시고 하나님께서 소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목도하시면서 할렐루야 찬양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